음, 실망합니다. 오늘 그 현장 중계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춘천의 어린이들은 좋아하겠죠. 레고랜드가 생겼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 볼 문제라서 마냥 레고랜드가 생겨서 춘천에 좋은가? 우리가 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뭐가 있냐면 과연 개발을 할 것인가, 보존을 할 것인가. 항상 우리가 아, 네, 김순영 쌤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아, 그게 항상 딜레마에. 온유월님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음, 그게 항상 그, 그 딜레마죠. 개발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근데 이천십일 년도에 춘천에 우리 마콘디시님 오셨어요. 예, 최선님 오셨어요. 예, 여기가 바로 어, 제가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화면을 우선 바꿔볼게요. 우리 손원부님도 오시고, 어우, 애니스하우스님, 애니스하우스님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어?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좀 재밌는 이야기보다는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문제를 현장 중계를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자, 여기는 춘천의 레고랜드입니다. 예. 자, 저쪽에, 저쪽에 보이는 곳이 바로 춘천의 레고랜드입니다. 아, 많은 차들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네요. 예, 춘천 레고랜드입니다, 여기가. 아, 그래서 오늘은 좀 재밌는 이야기보다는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냐, 아, 라는 문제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자, 이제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저쪽이 이제 레고랜드. 어, 우리 산위의 풍경님 오셨어요. 예, 레고랜드인데 여기가 이제 우선은 주차장 이야기 해볼까요? 야, 하루 주차장 하, 주차하는데 만 팔천 원이야. 아, 제가 알기로는 어, 에버랜드도 만 원이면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음, 하루 하는데 만 팔천 원. 그리고 어, 저기 입장하는데 예, 지금은 사만 원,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이래요. 근데 오만 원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성인 기준으로 해서. 에, 여기 보시다시피 예, 중동기 청동기 시대 환호 보존 유적이라고 돼 있어요. 어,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이 청동기 문화 중에서 이 발견된 거거든요. 이것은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 발견된 적이 없어.
음, 그러니까 삼 세기 때 나왔던 이 기원전 삼 세기죠. 이체 그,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바로 뭐냐면, 그리고 이렇게 집단 거주 지역이 이렇게 있어요. 집단 거주 지역. 이런 집단 거주 지역이 발견된 게 여기 중도예요. 여기, 여기, 이, 여기 벌판이죠. 예, 우리 가수 성자님 오셨어요. 근데 자, 여기 유적지 바로 옆에 이쪽에 레고랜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덮은 거죠. 이러한, 이건 대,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최초로 발견된 집단 거주지거든요. 보세요. 이렇게 어? 하나하나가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맞춰져 있냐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원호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빨간 선이 돼 있죠. 자, 빨간 선. 이 빨간 선이 돼 있는 게 뭐냐면 여기가 그 즉 해자같이, 즉 적군이 침범하지 못하게 도랑을 파는 거예요. 도랑을. 이게, 이게 있고 없고가 이게 처음 발견된 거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집단 거주 지역이 있다라는 거. 요게 키포인트죠. 이런 것들이 지금까지 그 발견된 게 없거든요. 고창이라든지 이런 데 가면 우리가 고인돌 유적지라 해가지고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는 그냥 널브러져 있는 느낌이거든. 근데 여기는 집단으로, 집성촌처럼 이렇게 딱 돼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일본 애들이 그 야요이 시대, 중국에 보면은 이제 우리가 홍산 문화라고 그러죠. 양쯔강 문화보다도 더 오래된 문화가 홍산 문화라고 있어요. 근데 중국은 철저하게, 아, 예, 아우, 그 어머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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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성자님, 어머니 빨리 쾌차하시길 바랄게요. 하여튼 이렇게 그런 와중에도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여하튼 중국의 홍산 문화가 있는데, 홍산 문화를 중국 애들이 이, 네네네네, 가성자님, 네네, 아우, 어머님이 먼저지. 홍산 문화가 얼른 쾌차하시길 바랄게요. 예, 홍산 문화가 있으면서도 홍산 문화를 갖다가 덮는단 말이죠. 중국 애들은 그걸 발, 발굴하면 발굴할수록 자기들의 그 한족 문화가 어, 뒤처진다는 것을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홍산 문화를 철저히 예, 덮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에서 취재도 못하게 합니다. 예, 미아 통기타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그것과 더불어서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펼쳐져 있는 이러한 역사들, 유적지들이, 즉 일본에서 지금까지 이게 이 그 환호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여기서 조금 이야기 좀 해야겠네요. 이런 환호라든지 이런, 이런 또랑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또랑들. 이 도랑이 우리나라에는 없었어요. 근데 일본은 있단 말이죠. 야요이 시대에 나가사키 현에 가면은 그 청동기 문화 유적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즉 우리나라를 건너뛰고 일본으로 이런 그 문화들이 넘어갔다 해가지고, 야 니네들, 야 씨야 조선 니네들, 아우 대한민국 니네들 우리보다 못하잖아, 이렇게 해왔던 거거든요. 근데 이 중도 유적지에서 이 환호가 발견이 된 거예요. 응? 이 환호가. 그러다가 보니까 고고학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유적지가 된 거예요. 그런데 예, 여러분들 아이들 좋아하는 플라스틱 레고랜드가 들어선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레고랜드 소개하려고 하기도 여기 갈까 뭐 이랬었어요. 근데 제가 굳이 안 간 이유가 바로 이러한 우리의 유적지들이 이렇게 훼손돼서 만들어진 곳이기 때문에 방송에서는 소개를 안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현장 중계 시간에 오늘은 한번 이거 한번 우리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면 어떨까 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와 봤습니다. 중도는 섬입니다. 즉 소양댐이 막히면서 하나의 섬이 된 거죠. 그러다가 맨날 그 선착장을 통해서 배를 통해서 우리가 아, 들어왔었죠. 저쪽 보시면은 요 동그란 거 하나 있을 거예요. 저게 다리예요. 춘천대교예요. 저게 놔주면서 실질적으로 어, 섬이 아닌 육지가 된 거죠. 이 중도, 즉 춘천의 의암호를, 의암호가 있기 때문에 계속 차들은 들어오네요. 여기 쪽으로, 이쪽으로 한번 제가 아, 보여드리면서 걸어갈게요. 아, 춘천의 그 댐이, 춘천댐, 의암댐이 생기면서, 뭐 춘천댐 이렇게 댐이 생기면서 이쪽이 다 수몰 지역이 된 거죠. 원래는 여기가 산처럼 이렇게 뻥독 돼 있거나 아니면 여기 맨날 어르신들 말로 하면 실개천 정도가 아, 흘렸다고 그래요. 예, 근데 댐이 생기면서 전체가 이제 호수화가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배터에서 배를 타고 중도에 실제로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농사도 짓고. 근데 이게, 예, 보면은 이렇게 저쪽이 이제 레고랜드, 그죠? 우리 몽골 사장님 오셨어요. 지금 이쪽이 다 발굴지였는데 실질적으로 여기가 발굴지였어요.
다시 엎었죠. 그리고 저기 위에다가 저렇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게 실제로 천구백육십칠 년도부터 여기에서 조금 조금씩 유물이 발굴이 됐었어요. 어, 홍수가 지거나 이러면 여기가, 어, 그렇게 지반이 강, 센 편이 아니거든요. 지반이 탄탄한 편이 아니에요. 음, 그러다가 보니까, 어, 토사가 유출되면서 유구들이 개발이, 유구들이 발명이, 발견이 되고 그랬었죠. 근데 이제 이천십일 년도에 이 레고랜드 사업이 발표가 되면서 본격적으로 여기가 개발공사, 즉 개발 행위가 일어나면은 가장 먼저 시행되는 것이 유적 발굴이에요. 유적 발굴. 아, 우리 필립의 일상님 오셨어요. 내가 어제 필립의 일상님 그, 그 영상 보고 실시간 방송 보고 여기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그 발표가 되니까 유적지 발굴부터 먼저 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아주 청동기 시대, 어, 우리, 우리 무야초당 마녀님도 오시고, 청동기 시대에 그런 유물들이 발견이 된 거예요. 즉 집단 거주 지역, 즉 아까도 뭐 과-, 어, 우리 그 소론부님께서 강화도 고창 뭐 이렇게 이야기 하셨는데, 고인돌 집단으로 거주하면서 실질적으로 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환호가 생겼다. 이 환호가 생겼다라는 것이 엄청난 겁니다. 왜? 사유재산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즉 재산에 대한, 부에 대한 그 모든 경제활동에 대한 기-, 상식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예, 예, 몽골살이님 감사합니다. 진미노을빛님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의 침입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clears throat> 뭐 가치성이라든지 뭐가 있다고 그러면 실질적으로 적이 침입을 오겠어요? 자기들이 자급자족해서 먹지. 근데 실질적으로 적의 침입을 막는다라는 개념은 뭐냐면 실질적으로 부라는 것, 즉 재화, 경제적인 관념, 이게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거부터가 우리가 아, 실질적으로, 어, 어, 뭐지, 그 역사를, 역사의 그 발달 단계에서, 발전 단계에서, 어, 그런 것들을 우리가 기준점으로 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본 애들이 우리한테, 야, 니네는 그런 것도 없으면서 말이야, 맨날 비파형 청동검이나 이야기하고 말이야, 야, 우리는 대륙에서 바로 넘어와서 야요이 시대 때 이미 이런 청동기 문화가 있었어 라고 거들먹거렸던 겁니다. 근데 이 중도에서 개-, 발-, 발견이 된 거죠. 발굴이 된 거죠. 예, 그것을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하겠다. 즉 오늘은 개발과 레고랜드를 직접 안 갔어요. 한번 옆에 이쪽 섬 그 공간을 한번, 어이구, 못 가게 막아놨네.
예, 이쪽이 이제 바로 뺑 돌 수 있는 곳이거든요. 왜 이렇게들 막아놨는지 싶습니다. 전혀 위험한 곳이 아닌데, 네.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만 갈게요. 막아놔서 뭐 더 이상 갈 수가 없네요. 저쪽 아마 돌 수는 있을 거예요. 자, 여기가 이제 저쪽에 보면은 저희가 어, 애니메이션 박물관이 있죠. 저쪽에. 즉, 이 중도를 갖다 여기서 또 다리를 놓는다고 그래요. 여하튼 박사들 그 동네 가면 박사 아니면 창피해. 자식 새끼들이 다 바-, 박사야. <laughs> 그래서 박사 마을이에요. 티비에서도 한번 나오고. 즉, 저 애니메이션 박물관을 가기 위해서 뺑 돌아갔던 거죠. 뺑 돌아갔던 거예요. 근데 예, 여기 아까 춘천대교 제가 보여드렸죠. 춘천대교에서 또 여기서 중도를 거쳐서 저쪽으로 넘어가는, 어, 다리를 놓는다고 그래요. 그러면 바로 다이렉트로 갈 수 있죠. 그래서 저쪽 서면이 진짜 땅값이 쌌거든요. 어, 땅값 쌌었어. 근데 또 지금 땅값 엄청 비싸졌어. 자, 여기에서 한번 쭉 봐봅시다. 네, 여기가 이렇게 넓은데, 즉, 즉 개발, 여기 주차장 지금 밑에도 어떤 유적이 있는지 모르는 거예요, 지금. 응? 어떤 유적이 어떻게, 어떤 형태로 있는지 모르는 거죠. 우리가 화장한다고 그래요. 우리가 그 뭐가 있냐면 고대 유적지를 보면은 집터 같은 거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집터 같은 거 하면은 여기 지금 보도블록 뭐 이렇게 그 이렇게 딱 뭐가 있어요. 어? 저 이렇게 차선들이 있죠. 어? 건널목도 있고, 그럼 하얗게 칠해져 있죠. 이런 식으로 유적지를 발굴을 하면은 어떠한 크기 형태인가 라고 해가지고 하얀 선을 쳐요. 그 고고학자들이 그걸 갖다가 화장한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거 할 때가 고고학자들이 최고로 아주 즐거운 때고 환희를 느낄 때라고 그런다고 그럽니다. 왜냐하면 발굴이 어느 정도 끝났고 어느 정도 형태를 갖춰진 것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바로 그때가 가장 흥분되는 순간이라고 그런답니다. 자, 알찜의 평일 특선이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저쪽으로 제가 뭐 십오 분, 한 이십 분 정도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은 이렇게 중도길 이렇게 쭉, 에, 우리 사랑스러운 미자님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음. 과연 개발이 만능인가? 만 팔천 원이나 되는 주차비를 내고 사만 원, 사만 오천 원 되는 곳을 우리가 여기를 개발 공사를 할 때 어떤 말을 했었냐면요.
아, 일만 명의 고용 창출이 이루어지고 어찌고 저찌고 오십억의 지자체 뭐 비용 어찌고 저찌고 이야기가 나왔었어요. 돈과 직결이 된 거죠. 에, 중도는 땅은 행정구역상으로는, 행정구역상으로는 춘천시에 있습니다. 하나 소유주는 강원도입니다. 그래서 강원도에서 개발 행위가 일어난 거죠. 에, 보시다시피 아까 그 봤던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어, 유적 뭐 박물관을 만든다고 그래요. 근데 이 넓은 땅덩어리에 이렇게 있는 것들을 갖다가 요렇게 여기에다가 다 또 청동기 문화유적이라고 이렇게 가지고 청동기 공원을 이런 식으로 만든다? 음, 글쎄요. 일본, 우리가 옛날에 프랑스에서 어, 성당이 하나 불, 갑자기 그 기억이 안 나네. 성당이 한번 불이 난 적이 있죠. 세계 문화유산적으로 아주 대고고학적으로 우리가 꼭 프랑스 가면은 들려보는 성당 이름이에요. 네, 성당이라고 그러죠. 그 성당이 불에 탔죠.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아, 요즘 들어 저렇게 깜빡깜빡 깜빡깜빡 병이 생겨요. 근데 그 불이 났는데 그걸 복구하는데 앞으로 몇 년, 그렇죠. 노트르담 대성당 맞아요. 그 백 년이 걸린다고 그러죠. 다시 복구하는데. 근데 우리나라는 어때요? 이천십일 년도에 이거 발표했어. 어, 그래서 여기, 여기를 갖다가 우리가 유적을 발굴을 했어. 근데 십 년도 안 되는 사이에, 네네네, 만 팔천 원이래요. 십 년도 안 되는 사이에 쓱 묻어버리고 플라스틱 덩어리가 저게 둥 하고 서 있는 거예요. 아이들 데리고 와서 놀 수는 있겠죠. 저도 아마 지인들이 오면 아마 데리고 가서 놀 겁니다. 그러나 아, 우리의 유적지들 지금 보시다시피 어떠, 여기에서 발굴된 것들이 어디가 있는지, 어디에 그게 보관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난번에 최초에 보관된 거 번호만 찍찍찍찍 해가지고 돌무더기나 이런 것들 해가지고 비닐하우스에 처박아, 처박아 놓은 걸 봤거든요. 과연 보존할 생각을 갖고 접근을 하고 있는지 저는 의문입니다.
아까 일본의 나가사키현의 그 선사시대 그 유적지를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거기는 우리나라의 암사동 가면은 옛날 고대 문화 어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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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레고랜드라는 로열티를 줘가면서 저거 계약할 때 어쩐 줄 아세요? 사용권을 백 년을 줬어요. 제가 알기로는 백 년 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왜 백 년을 줬느냐? 우리나라는 휴전 상태입니다. 우리는 남과 북이 아무리 북한에서 미사일을 펑펑 쏘아, 어, 쏘아 제낀다고 그래서 아유 뭐 전쟁이 안 일어나, 우리는 안심하고 있죠. 그러나 해외에서 봤을 때는 전쟁 위험 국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논리는 그거죠. 야, 우리가 이렇게 개발 행위를 통해서 이렇게 돈 들여서 개발을 해놨어. 이렇게 개발을 해놨어. 근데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딱 무너지면 니네들이 책임져줘? 아니잖아. 그러니까 백 년 줘. 이렇게 된 거예요. 어, 우리 아니아니님. 소유권 백 년 동안 사용권이 저기에 묶여 있는 거예요. 저게 만약 여기에 유적지들이 발굴이 안 됐다면은 지금 저 크기에 원래는 두 배, 세 배로 제가 그 하기로 돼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겨우 저것도 십 년 만에 나온 거예요. 아까 야요이 시대 일본의 그 나가사키현은 청동기 문화가 발굴이 되니까, 즉 어떻게 됐냐면 거기는 일본 내에서도 역사 공부를 하기 위해서 꼭 들려야 되는 코스가 된 거예요. 근데 우리는 비싼 로열티 주고 저거 레고랜드를 만들어? 그때 생각을 딱 바꿨으면 여기를 청동기 문화유적지, 지금까지 들어간 돈, 그래 내가 책임질게, 지자체장이 내가 책임질게, 근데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라고 하고 우리만의 로열티를 가진 청동기 문화유적지가 춘천에 조성됐다면 <clears throat> 얼마나 좋을까요? 얼마나 좋았을까요? 안 그랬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청동기 시대에 옛날 그런 것들 이야기를 갖다가 스토리텔링을 해서 우리만의, 아니 청동기 왜, 왜 생각을 안 하지? 청동기 호텔 만들 수 있잖아. 청동기 식, 음식 만들 수 있잖아.
왜 안 돼? 오히려 더 그런 그쪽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서 바꿨으면은 우리만의 문화재도, 어? 문화재도 우리가 보존을 시킬 수가 있고, 그걸 컨텐츠 삼아서 관광 사업도 할 수도 있는 거고. 얼마나 좋아요. 안타까워요. 백제의 고대 유적지가 창원인가 어딘가, 어, 차, 뭐 어디더라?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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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딘가, 아, 철, 천안인가 어딘가가 아마 백제 문화 유적지가 아, 그 발견이 된 곳, 된 때가 있었어요. 근데 어땠냐? 어땠냐? 딸랑 딸랑 건물 하나 지어놓고 거기가 백제 유적지래. 백제 유적지 박물관이래. 그리고 나머지는 다 개발행위를 통해서 거기에 최첨단 뭐 에너지 센터가 들어갔어요. 물론 우리나라 땅덩어리 작습니다. 어느 곳을 판들 유적지 안 나오라는 법 없습니다. 그러나 그 가치를 갖다가, 역사라는 것을 왜 우리가, 여러분들 왜 국사를 배우세요? 나의 정체성, 나의 뿌리를 찾아가는 겁니다. 그게 역사 학문의 기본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 뿌리를 플라스틱 덩어리에게 우리는 물려준 겁니다. 플라스틱 덩어리에게 진 겁니다. 제가 춘천에서 합니다. 레고랜드 많이 오십시오. 레고랜드 정말 좋은 곳입니다. 할 수 있어요. 저도 언젠가는 그런 영상 하나 찍겠죠. 그러나 그거 하기 전에 우리가 그런 역사적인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거죠. 자, <clears throat> 여기가 중도 그 청동기 문화 그거랍니다. 근데 지금 보세요. 저 사람 몇 명, 몇 해, 뭐 레고랜드 직원인지 어쩐지 모르는 지나가고 있고 그러고 있어요. 과연 이거 언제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나마 여기 밑에는 지금 아까 제가 화장 이야기 했지 않습니까? 구역을 나눠놓고 하얀 우리가 차선을 그려놓듯이 했던 것들이 이 안에 지금 땅덩어리 이 여기 안에 다 들어있어요. 저 주차장 밑에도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생각해 봐야 돼요. 역사라는 것은, 역사를 우리가 왜곡되지 않고 배우는 것은 우리의 정체성을 찾아가고 우리의 뿌리를 찾아가고 우리의 미래를, 과거에 했던 실수를 다시 한번 하지 않기 위해서 역사를 배우는 겁니다. 돌뿌리 하나, 그것도 어느 누구에게, 어느 누가 썼던 물건일 수도 있습니다. 네, 오렌지님 감사합니다. 오셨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레고랜드를 바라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개발과, 아, 개발이라는 것이 과연 레고랜드가 우리에게 과연 얼마만큼의 춘천 시민들한테 이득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기원전 삼천 년, 사천, 삼천 년이 거의 다 돼, 이천삼백 몇 년이 다 돼가는 그런 역사의 유적지를 플라스틱 덩어리와 콘크리트 덩어리와 아스콘으로 깔아앉을 권리를 누가 줬습니까? 한번 생각해 볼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좀 제가 힘을 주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죠? 자, 지금까지 현장 중계, 오늘은 레고랜드와 춘천 중도문화유적에 대해서는 어쩐다의 짤막한, 뭐 물론 전 역사학자도 아니고요. 그런다고 그래서 어, 문화유적을 뭐 역사를 좋아하긴 합니다. 그러나 아, 아주 짧은 소견이지만은 제가 뭐 이렇게 이야기 나눌 수 있, 있을 춘천 시민으로서 하나의 의견을 낼 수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춘천 시민이 저쪽에서 입사를 해서 다니는 사람, 다니, 입사를 해서 다니는데 과연 그만큼의 월급을 받고 다니고 이 이천삼백 몇 년의 역사를, 즉 거의 삼천 년, 삼천 년, 사천 년 되는 역사를 갖다가 콘크리트 바닥에다가 늘 권리, 그리고 나서 저기에서 일자리 백만 개래, 만 개래, 그 가치와 동등하게 할 수 있는 건지 저는 한번 고민을 해봐야 돼, 고민을 해봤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중도 레고랜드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런 이야기들을 한번 나눠봤습니다.
춘천은 예맥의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즉 예는 강릉 지방, 영동 지방이 예국이었고요. 춘천은 맥국이었습니다. 어느 누가, 어느 민족이 맥, 돼지 맥자입니다. 자기 민족을 맥이라고 하겠습니다. 나라 이름을 맥국이라고 지었겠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에게는 그 역사가 사료가 남아있지 않고 중국의 사기라든지 중국인의 입장에서 본 역사책을 우리가 봤기 때문에, 그것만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조상을 돼지 국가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곰새끼가 아닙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저는 이만 물러갈게요. 여러분들 또 봬요. 오렌지님, 오늘 새벽에 만날 수 있다? 음, 빠이빠이. 예, 춘천을 맥국, 한자로 돼지 맥자를 써서 맥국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돼지 국가가 아니잖아요. 감사합니다.